582번 볼게요. X에서 X로의 함수고 F5는 6이라고 정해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성질을 만족시키는 경우의 수를 세어봐서 그 경우의 수, 함수의 개수가 몇 개인지를 보겠습니다. 일단 이 성질을 만족시키는 경우는 FA는 A인 경우랑 FA는 B고 그 다시 FB가 다시 A가 되는 경우예요. 왜냐하면 이렇게 되어 있죠. X값이 A일 때 그 FA는 다시 A라고 했죠. 그럼 얘가 다시 X값이 되기 때문에 FA가 되는 거고 그 FA 값은 A라고 했기 때문에 다시 A가 나옵니다. 그래서 A로 시작을 해서 다시 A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경우가 이 성질을 만족하는 경우고요. 또 하나 여기서도 FA가 B라고 그랬죠. 그럼 X값에 A를 넣으면 얘 값은 B가 되고요. 이 B값이 다시 또 X 역할을 하기 때문에 다시 FB는 A라고 해서 여기 다시 A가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오른쪽에 미리 그려놨는데 오른쪽에서 이 경우에 해당하는 함수의 개수랑 이 경우에 해당하는 함수의 개수를 찾아볼게요. 얘는 X값이랑 Y값이랑 같다는 거고 얘는 XY 값이 서로 번갈아 있는 거죠. 볼게요. <clears throat> 일단 첫 번째는 여기 지금 5하고 6이 빠져 있는데 왜 빠져 있냐면요. 얘가 지금 5하고 6이 여기에 해당돼요. F, X에다가 5를 넣으면 얘가 6이라고 했죠. 그러면 다시 F6은 다시 5가 되는, 그래서 F5와 6은 여기에 해당되기 때문에 따로 정해져 있어서 쓰지 않겠습니다. 그러면 이 경우는 1, 2, 3, 4 이렇게 같은 x값, x값이랑 y값이랑 같은 경우라서 한 가지예요. 그 다음에 얘가 되는 경우는 이 경우가 한 개가 나타나는 경우, 두 개가 나타나는 경우를 이렇게 찾아야 되는데, 일단 한 번은 얘랑 얘랑 되고 나머지가 이렇게 되는 경우랑, 또 하나 이렇게 이렇게 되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경우랑, 또 하나 이렇게 멀리 있는 거, 그 다음에 가운데 두 개, 그 다음에 가운데 두 개 양옆으로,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두 개 됐죠? 그 다음에 하나가 더 있나요? 얘에 해당하는 게 여기 하나 더 나와야 되거든요. 지금 제가 6개만 그려놔서, 그러면 x값이 1인 경우, 1이 1이, 그러니까 요거에 해당하는 경우가 여기 하나 나타났죠. 그래서 얘는 생략하고 얘는 이미 하나였어요. 얘는 하나였고, 그러면 얘에 해당하는 걸 다 그려볼게요. 일단 위에서 두 개, 아래에서 같은 거, 그 다음에 그러면 하나씩 요거를 똑같이 여기서 하나 더 그려볼게요. 밑에서 올라가는 거예요, 이번에. 그 다음에 1에서 3, 3에서 1. 그러면 여기에서도 이렇게 밑에서 같은 걸 그리는 겁니다, 지금. 그 다음에 이렇게 멀리 끝에서 끝으로 가운데 두 개는 나란히, 끝에서 끝으로 가운데 두 개 나란히. 그래서 모두 몇 개가 나오죠? 6개가 되나요? 하나 더 있어야 되나요? 네. 이렇게 해서 6개가 또 나오고, 또 이렇게 X자가 두 개가 나오는 경우를 또 다시 그려볼게요. 이번엔 그러면 요 위에다가 <clears throat> 좀 두껍게 그릴게요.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 경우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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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는 건가요? 예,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고, 또 이렇게 끝에서 끝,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죠. 그래서 세 가지 합해서 X자가 하나 나고 두 개 나오는 경우랑, 얘는 X자가 두 개 들어가는 경우, 얘는 다 같은 경우 해서 여기 한 가지, 여기 여섯 가지, 세 가지 해서 모두 10가지가 되는 겁니다.